내연기관차들은 기름값에 대한 부담이 커지겠죠. 근데 전기차는 사실 굉장히 낮은 이제 유지비이기 때문에 그때쯤 되면 전기차에 대한 수요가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을 거라 보고 있습니다. 그럼 2025년까지 버텨야 되냐? 그건 아니고요. 2025년에 그런 이슈가 있다라고 하면은 선반영 되겠죠. 그래서 저는 올해 하반기쯤에 되면은 전기차에 대한 수요나 이런 부분들이 좀 다시 살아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김선형의 E-클래스라는 유튜브를 운영 중이고요. 여기저기 <laughs> 방송 출연하고 있는 김선형이라고 합니다.
요즘 2차전지 섹터 왜 이렇게 부진한가요?
2차 전지는 아직도 여전히 치킨 게임이 진행 중이죠. 이제 사실은 이번 이거 이슈 자체가 이제 일론 머스크 CEO가 직접 만든 이슈잖아요. 사실은 자기들이 어느 날 갑자기 그러더라고요. 자기들은 이제 마켓 쉐어, 그러니까 그 시장의 점유율을 위해서 당분간은 전기차의 마진율을 포기하겠다라는 그 얘기를 함과 동시에 거의 전기차 시장의 치킨 게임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아무래도 지금 테슬라와 중국 전기차 간의 어떤 싸움인 것 같긴 해요. 그래서 지금 이게 사실은 중국 하면은 뭐든지 어떤 재화든지 간에 정말 싸게 만들어낼 수 있는 <laughs> 그런 정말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는 제조력 있는 그런 국가가 이제 중국이라고 해서 지금 치킨 게임이 좀 길어지고 있는 것 같은데, 일단 최근에 여러 가지 기사들을 보니까 또 되게 재밌는 기사들이 되게 많이 나오더라고요. 원래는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중국의 전기차, 세계 전기차 시장 점유율이 테슬라를 따라잡고 1등을 열심히 달리고 있다 이런 얘기가 나왔는데, 사실 중국에서 이제 국내 국외로 파는 전기차 이 정확한 이 수치나 통계에 대해서는 별로 안 나왔거든요. 그래서 저는 도대체 얘네들이 얼마나 수출을 하고 있나 이게 너무 궁금했었는데, 최근에 이제 미국이 잘 아시겠지만 이제 세금 가지고 슈퍼 301조 가지고 이제 중국을 때리려고 준비를 하고 있잖아요. 근데 그 상황에서 저는 중국이 좀 실수는 아닌 것 같고 그냥 어떻게 하다 보다 나온 게 어떤 얘기를 했냐면은 직접 얘기했습니다. 중국이 직접 우리는 전기차 판매 이게 수출량이 한국이나 독일이나 미국보다 많지 않다는 얘기를 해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오히려 그래서 그걸 보면서 그러면 생산을 그렇게 많이 하는데 수출이 우리나라나 독일이나 미국보다 수출량이 적다라고 하면은 낮은 거잖아요. 그럼 나머지 그 양은 다 어디 팔린다? 중국 내에 팔린다라는 그런 결론이 나와요. 그러면 오히려 지금까지 중국은 어쨌든지 전기차를 생산을 해서 자국에서 소비를 하면서 제조를 많이 하고 자국에서 소비를 하면서 마켓 쉐어를 올려온 것이기 때문에 이게 전 세계적으로 이제 사실 시장 점유율이라고 하는 건 전 세계 시장 점유율이 중요한데 단순히 판매 가지고만 하게 되면 중국처럼 이렇게 그 내수가 강한 그런 시장에서는 이 가능하죠. 근데 오히려 앞으로는 우리가 볼 때 중국에서 판매가 얼마 되는지를 좀 빼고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게 사실 그 수치가 정확하게 안 나오기 때문에 지금까지는 우리가 알 수 없었는데 이번에 기회로 좀 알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에 따라서 이게 언제까지나 버틸 수는 없어요. 내수가 아무리 그 최고의 나라라 하더라도 언제까지 버틸 수 없고요. 그리고 세계에서 가장 내수가 강한 국가는 사실은 미국입니다. 뭐 미국도 뭐 그렇게 해서 그렇게 안 해서 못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저는 오히려 이번 고 이슈로 인해서 중국의 전기차 시장에 어떻게 보면 좀 밑바닥에 좀 드러난 느낌이 좀 분명히 있어요. 그러니까 보면은 그런 얘기도 있잖아요. 만일 중국 정부가 지금 중국의 전기차 기업들한테 보조금을 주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한 90%는 금방 망해버릴 거다. 이런 얘기 있고, 정말 보조금으로 버티고 있고, 보조금을 받지 못하면 뭐 온갖 다 적자다. 몇 개의 기업밖에 못 살아남을 거다. 이런 얘기가 되게 많은 상황이기 때문에 사실 지금같이 전기차 섹터가 이렇게 어지러운 이유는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뭐 워낙 치킨 게임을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계속 가격 경쟁을 하고 있으니까 소비자 입장에서는 일단 제일 처음 산 사람들은 이미 다 산 상태고, 그 다음에 사고 싶은 사람들은 뭐 기다리고 있는 거죠. 굳이 뭐 이 비싼 가격을 주고 살 필요가 있나. 그리고 보조금에 대한 생각도 있으니까. 지금은 그 소비 자체가 잠깐 좀 정체되어 있는 상황이지 이게 꺾인 상황이라 보지는 않아요. 그래서 보니까 테슬라가 또 최근에 FSD도 내리더라고요. 그런 거 보면은 이제 테슬라가 슬슬 뭔가 준비를 하지 않을까. 가격을 내리는 것 자체가 가격을 내려가지고 다시 소비를 더 많이 시켜가지고 뭐 실적을 뽑아내겠다. 뭐 거의 그런 느낌인 것 같아가지고 지금은 치킨 게임이 중반부는 넘어갔고 거의 이제 후반부로 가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 그래서 일단 전기차 시장은 그들의 치킨 게임이 먼저 종료가 좀 돼야 나중에 이제 좀 뭔가 분위기가 바뀔 수 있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그거는 우리가 좀 포인트 잡아서 생각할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지난번에 한번 출연해서 말씀을 드렸었던 내용인데 2025년쯤 되면은 굳이 뭐 보조금을 받지 않는다 하더라도 전기차 시장, EV 시장과 이제 그 내연기관 자동차의 어떤 생산 비용 자체가 거의 같아진 시기가 오기 때문에 그때쯤 되면은 이제 소비자들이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왜냐면은 차를 샀어요. 전기차 하나 그리고 내연기관차를 샀는데 차 판매 가격은 뭐 전기차가 좀 비쌀 수도 있겠죠. 근데 그 가격이 비슷하다고 봤을 때, 두 차량의 가격이 비슷하다고 봤을 때 결국은 그때부터 소비자들이 고민하기 시작하는 거는 내가 이 차를 운영할 때 들어가는 비용, 그죠? 비용인데 내연기관차는 당연히 기름값을 계속 넣는데 전 유가가 앞으로 계속 올라갈 거라 봐요. 경기가 더 활성화됨에 따라서 경기가 좀 좋아짐에 따라서 유가가 올라갈 거라 보기 때문에 그럼 당연히 내연기관차들은 기름값에 대한 부담이 커지겠죠. 근데 전기차는 사실 그게 거의 뭐 <laughs> 제로에 가깝다. 물론 제로는 아니죠. 제로는 아니지만 굉장히 낮은 이제 유지비이기 때문에 그때쯤 되면 전기차에 대한 수요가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을 거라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까지 좀만 더 버티시면 될 것 같은데 그럼 2025년까지 버텨야 되냐? 그건 아니고요. 2025년에 그런 이슈가 있다라고 하면은 선반영 되겠죠. 그래서 저는 올해 하반기쯤에 되면은 전기차에 대한 수요나 이런 부분들이 좀 다시 살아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2025년을 터닝포인트라고 생각하시는 건가요?
그 전에 터닝 되겠죠. 왜냐면 그 완벽하게 터닝이 되는 건 이제 25년도 그 이후엔 될 것이고, 물론 그 전부터 아마 이런 내용들이 더 퍼질 거예요. 지금 별로 신경 안 쓰고 있는 사람들이 대부분인데 어느 순간부터인가 이제 기사나 이런 언론들에서 다루기 시작하면은 아 그래? 이러면서 이제 분위기가 한 방에 바뀔 거거든요. 원래 시장 분위기라고 하는 것 자체가 이제 전환되는 데는 금방이에요. 근데 그 전환될 때까지의 시간을 우리가 기다려야 되기 때문에 너무 어려운 건데 한번 전환되면 또 금방 또 확 또 몰아가기가 되기 때문에 뭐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2차전지 투자하고 계신 분들은 지금 어려운 시간이긴 하죠. 근데 사실 2차전지가 몇 년 전까지 계속 랠리 나오다가 최근에 한 1년 쉬었어요. 근데 이거는 모든 업종에서는 사실 다 나오는 거거든요. 그 잘 나가는 반도체 그 수십 년 동안 계속 이제 시장을 이끌어서 반도체 업종도 1년씩, 1년 반씩 쉬는 경우가 중간에 되게 많아요. 그 2차전지 투자하시고 계신 분들도 비슷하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결국 중국이 끝까지 이 싸움을 끌고 가지 않을까요?
중국이 계속 끌고 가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지금 미국이 건드리는 거죠. 사실 근데 미국뿐만 아니고 지금 보면 불공정 거래가 맞긴 맞아요. 자기들은 아니라고 하죠. 근데 중국이 이게 서로 상식이 좀 다른 것 같아요. 우리같이 시장 경제에서 태어나가지고 자란 사람들과 그들도 시장 경제라고 얘기하지만 뭔가 좀 상식적으로 많이 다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런 불공정 거래가 있는 것 자체를 좀 우리는 이제 제한하는 거고, 그들은 이게 무슨 불공정이냐, 우리가 싸게 했는데 그 싼 거에 대한 수요가 있기 때문에 사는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를 해버리게 되는데 그거는 시장 파괴죠. <laughs> 그 불공정한 게 아니고 시장 파괴죠. 그렇게 치면은 뭐 싸게 싸게 제공해버리면 뭐 다 되는데 그렇게 되면 퀄리티를 포기하죠. 그러니까 중국은 예전에 태양광 때도 마찬가지였지만 모든 재화에 대해서 이제 다 항상 그런 식인 것 같아요. 지금 최근에 또 이건 좀 다른 얘기인데 테무나 뭐 아니면 알리페이 이런 데서 판매한 제품들 보니까 제품의 판매 개수는 많은데 한 거래당 단가는 굉장히 낮더라고요. 이게 무슨 얘기냐. <laughs> 말 그대로 싼 것도 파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중국이 지금 어쨌든 침체에 들어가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러니까 침체를 살리려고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제조력을 막 엄청나게 막 일으켜가지고 그걸 갖다가 그냥 굳이 막 해외로 이제 수출을 한다기보다는 거의 밀어 보내는 거죠. 밀어 보내가지고 억지로 막 이제 이런 판매를 만들어냄으로써 조금 살아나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 이것 자체를 가만두면 안 된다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중국 같은 경우는 그런 이슈에 있기 때문에 뭐 조금 답답한 상황이긴 하죠.
테슬라가 왜 모델 2 전기차를 못 만들고 있나요?
저는 좀 다른 생각했어요. 그거를 어떻게 생각했냐면 다들 왜 모델 2? 그걸 만들지 못하냐, 안 만드냐. 근데 모델 2를 처음에 일론 머스크가 이제 구상했을 때를 생각해보고, 그리고 처음에 테슬라가 어떤 이미지인지 생각 한번 해볼 필요가 있어요. 테슬라는 절대 싼 모델이 아니에요. 오히려 럭셔리 자동차 쪽으로 좀 이제 일부 정말 매니아층들만의 굉장히 좀 고급스러운 느낌으로 갔었던 게 테슬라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오히려 이게 그렇게 고급스러운 이미지로 왔었던 테슬라가 왜 굳이 모델 2를 하려고 했었을까? 모델 2는 그냥 안 봐도 거기는 배터리는 LFP밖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 배터리 가격 떨고 가지고 싼 걸 만들겠다 그 얘기인 것 같은데, 이게 어쨌든 시장 점유율이란 거를 그래도 테슬라가 지금 잡으려고 싸움을 했죠. 싸움을 했는데 계속 자꾸 중국에 싼 거 자꾸 싼 거 싼 거 싼 거 해서 싼 시장을 계속 먹어가고 있으니까 테슬라도 그럼 우리도 싼 거 좀 해야겠네? 하면서 이제 모델 2에 대한 얘기를 한 거겠죠. 그래서 이제 정말 그 시장에 대해서 계속 싸움이 심하게 될 것 같았으면 저는 모델 2를 이미 나왔거나 아니면 모델 2에 대한 어떤 얘기가 이미 뭔가 더 지금보다 더 많이 나왔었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저는 사실 처음에 모델 2 한다고 했을 때, 아, 이건 힘들더라도 모델 2 굳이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왜 테슬라의 기존의 name value에 너무 먹칠하는 행동 같은데? 라는 생각을 사실 되게 많이 했고, 그리고 최근에 일론 머스크가 자신감이 없는 얘기 혹은 뭐 모델 2에 대한 얘기를 좀 이제 좀 조심하고 있죠. 이 얘기 자체가 저 어떤 식으로 들었냐면은 모델 2를 이제 지금쯤 돼가지고는 모델 2에 대한 필요성을 그렇게 크게 느끼지 못한다는 느낌을 좀 받았어요. 굳이. 그래서 제가 좀 여러 자동차 업체들 좀 알아보니까 LFP 배터리를 넣는 차를 벤츠에도 물어봤거든요. 저도 이제 딜러님, 친한 딜러님 있어 물어보니까 아니 그러면은 언젠간 S클래스에도 LFP 들어가는 거예요? 그랬더니 에휴 대표님 LFP S클래스에 안 들어가죠. 일부. 그리고 옵션으로 S클래스 하고 싶은 분 중에 굳이 뭐 LFP 하고 싶다 하지만 LFP 고급 모델을 안 넣고 저가형 모델 몇 개 들어갑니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LFP를 되게 막 환호하셨던 분들이 했었던 게 이제 포르쉐였잖아요. 근데 포르쉐도 이제 보면은 최상급 모델은 또 안 들어가요. 그 얘기가 무슨 얘기겠어요. 그냥 시장 점유율을 위해서 이제 배터리 좀 싼 거 넣어가지고 그나마 좀 시장 점유율 조금이라도 더 잡겠다라는 그런 액션이었지, 제가 봤을 때는 그거 가지고 나중에 한몫해야지라는 그런 느낌은 제가 봤을 때 전혀 아니라 봐요. 그래서 일단 모델 2에 대한 거는 오히려 일론 머스크가 최근에 좀 말을 아끼는 이유가 어떻게 되게 긍정 회로를 돌리면은 아, 이게 치킨 게임 거의 끝내려고나? 왜냐면 지금 테슬라가 가격을 또 떨구고 있거든요. 그래서 가격을 떨구면서 이제 어쨌든 이제 뭐 마켓 쉐어를 잡아가면은 그게 먹히게 되는 경우에는 굳이 싼 모델을 만들 필요가 없거든요, 테슬라가. 그래서 오히려 저는 이걸 조금 한 달, 두 달 정도는 한번 지켜볼 필요가 좀 있을 것 같아요. 과연 테슬라의 지금 가격 인하 정책이 뭐 누구는 재고가 많다, 재고가 많아서 지금 떨궈서 한다라고 하긴 하지만 뭐 실적을 위한 게 맞긴 맞아요. 맞긴 맞는데 굳이 저는 테슬라가 왜 모델 2를 할 필요가 있을까? 모델 2 한다는 얘기는 그만큼 중국을 경계한다는 얘기인데 굳이 그럴 필요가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오히려 미국 정부에서 이번에 슈퍼 301조 얘기하고 관세를 얘기하면서 중국이 긴장을 하고 있잖아요.
관세로 그렇게 중국 전기차를 때려버리면 굳이 그렇게 저가 전략 안 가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많아요, 저는. 그래서 오히려 테슬라, 이번에 일론 머스크가 그런 얘기를 좀 이제 아끼는 이유가 미국 정부가 지금 가만히 있다가 지금 이제부터 이제 슈퍼 301조 같은 걸 얘기하면서 철강 같은 거 때리죠. 뭐 관세 뭐 몇 배씩 올려버리죠. 그건 시작인 것 같아요. 그러다가 전기차 시장에 대해서 만약 관세를 매기기 시작한다, 중국에 매기기 시작한다. 그럼 중국 정부에서 보조금 넣는 거는 진짜 밑바닥에 물 붓는 거죠. 이렇게 되면 굳이 테슬라가 <laughs> 모델 2 같은 걸 만들어가지고 중국이랑 경쟁할 필요가 없다라고 봐요. 그래서 저는 지금 그런 과정이 있고 그런 과도기적 부분이 있는 것 같아가지고 오히려 그게 미국 정부에서 더 이제 중국을 세게 관세로 때려준다라고 하면은 테슬라 입장에서는 나쁠 게 없죠. 그런 과정이라고 봅니다, 지금.
미국 대선이 끼칠 영향이 있을까요?
아니요, 별로 안 할 거라 봐요. 뭐, 근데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원래 미국은 이제 대통령이 당선이 되게 되면은 1월 20일이었나요? 2월 20일이었나요? 딱 그날 기준이에요. 그러니까 그날 기준으로 대통령의 임기가 시작되고 그날 그 전날 임기가 끝나거든요. 근데 25년도잖아요. 트럼프 하면 오케이, 트럼프가 됐어요. 그러면 이제 그분의 임기가 이제 25년도에 시작을 하겠죠. 근데 25년도 아까 제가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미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은 전기차랑 그리고 이제 내연기관차에 대한 제조 원가가 거의 비슷해진 시기가 2025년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때쯤 되면은 보조금 없어도 돼요. 저는 그렇게 봐요. 중국이랑 한판 붙으려고 하면 보조금을 넣어야겠지만 굳이? 굳이라고 봅니다. 그리고 보조금이라는 것 자체가 원래는 어떤 새로운 신산업이 이제 더 잘 할 수 있게, 더 성장하고 더 빠르게 성장할 수 있게 정부 차원에서 도와주는 자금이잖아요. 그래도 보조금이에요. 보조금. 근데 이 보조금을 평생 줄 수는 없거든요. 그렇게 되면 자동차 쪽에만 평생 주면 뭐 다른 업종은 가만히 있겠어요? 왜 우리는 보조금 안 주냐? 우리도 좀 많이 달라. 이런 식으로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저는 오히려 자동차 보조금은 점점 줄여가는 게 맞고요. 그리고 25년도 기준으로는 보조금 없이도 이제 그런 계산이 나오기 때문에 보조금은 계속 줄여갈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트럼프가 그렇게 얘기한 거에 대해서 크게 마음 쓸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바이든이 계속 한다 하더라도 보조금을 줄일 거라 봐요.